공부를 과연 몇 시부터 시작을 하는 게 맞을까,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 수험 생활을 할 때 공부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냐는 자신의 공부 리듬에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서 자신의 공부 방법이란 내가 언제 공부를 했을 때 가장 불안은 덜고 가장 효율은 높을 수 있는 그 시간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가령 내가 열 시부터 시-, 공부를 시작을 한다고 했을 때 누군가가 일곱 시부터 공부를 했다는 말을 듣고 막 나도 덩달아 불안해지는 거예요. 그런 마음이 들면 나는 공부 시간을 조금 더 앞당길 필요가 있겠죠. 근데 만약에 내가 my way 성격이에요. 그래서 아, 열 시부터 시작을 하든 열한 시부터 시작을 하든 무슨 상관이야? 그냥 내가 지금부터 아홉 시간 딱 집중해서 순공 채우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느낌에서 공부를 또 잘 집중을 해서 하신다면 그러면 그분은 그 시간대부터 시작을 하시면 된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내가 언제 공부를 했을 때 가장 집중해서 꾸준하게 효율을 높이면서 공부를 할 수 있을지 그 시간대에 맞춰서 어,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